최근에 중국에서 짐승의 머리를 옮겨 붙이는 수술에 성공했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사람의 머리를 이동하는 그러한 수술을 한번 실험을 해보겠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실험적 수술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실패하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죽기 때문에 이런 실험에 대한 허가가 나오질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것이 아마도 중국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머리 이식 수술의 최종적인 목표는 사실은 두뇌 이식입니다. 다시 말해서 머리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머리 안에 있는 두뇌를 떼어서 두뇌를 치환하는 그런 수술이 아마도 최종 목표가 될 겁니다. 자, 그렇더라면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중국 사람의 몸에 우리나라 사람의 두뇌를 이식해 놓으면은 그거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예? 자, 중국 사람 몸에 우리나라 사람 머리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럼 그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한국인입니다.
예?
한국인입니다.
왜요? 생긴 거 모두 중국 사람인데.
육체는 껍데기일 뿐.
예, 육체는 껍데기 불과하다. 그러면은 뇌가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런데 기술이 발전하다 보면은 뇌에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모두 제거한 이후에 새로운 정보를 주입하는 것도 가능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의 몸에 우리나라 사람의 이 뇌를 이식한 다음에 그 이식하기 이전에 그 뇌 안에 있던 모든 정보를 삭제하고 이 몸을 가지고 있었던 중국 사람의 뇌에 있는 정보를 모두 집어넣어 놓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이죠? 중국 사람의 몸에 우리나라 사람의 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뇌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정보는 원래 그 몸을 가지고 있던 중국 사람의 정보예요. 그러면은 어느 나라 사람이죠?
중국.
왜요?
사상이 중국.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몸이나 그 두뇌라는 여러 가지 단백질 덩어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류의 생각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어느 나라 사람인가 이것에 대해서 몸이 우리나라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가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를 사실이 중요해지게 되냐면은, 여러분께서는 결국에는 국가정보원에 입사를 해서 대한민국을 보다 좋은 나라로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그런데 국가정보원에 입사를 하기 위해서는 NIAT와 그리고 논술 한국사라는 관문을 통과해야만 하죠. 물론 이에 앞서서 서류 전형도 통과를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작성도 하셔야 됩니다. 자, 아마도 4월 중순쯤이 되면은 아마도 채용 공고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5월부터 자기소개서를 원서 그 접수가 시작되면서 여러분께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5월 달에 들어가서 자기소개서를 쓰기 시작하면은 이미 늦습니다. 사실은. 이미 지금부터 자기소개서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5월 달에 할 수 있는 것은 자기소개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께서 원장님과의 면담을 통해서 이미 그 작성한 자기소개서를 최종적으로 다듬는 그런 과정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서류 전형 이후에 NIAT와 논술 한국사를 치러야 되는데 NIAT는 여러분들의 정보와 관련한 정보 처리 능력을 주로 테스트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논리학이 상당히 중요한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논리학은 논술에도 상당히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논술 한국사를 통해서 점검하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들의 그 정보 관련 처리 능력을 묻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그 이외에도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국가관이라든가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사상을 묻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정신과 전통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지금까지 쌓아온 그리고 형성해온 정신과 전통에 대해서 무지하다라면은 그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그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논술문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물론 논술한국사는 이 시험 과목의 특성상 제시문들은 한국사 영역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한국사는 단순한 소재를 제공해서 출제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출제 의도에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출제위원이 여러분에게 제시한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만 하죠. 이 논의하는 과정에서 논술 한국사는 한국사를 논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사를 소재로 해서 여러분께서 파악한 한국사라는 문을 통해서, 관문을 통해서 파악한 출제위원의 출제 의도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을 보여주고 그리고 왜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를 논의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논의 과정에서 여러분께서 사용하는 사상들이 모두 미국의 사상이나 영국의 사상이나 프랑스의 사상이나 심지어 중국 사상이나 인도 사상만 활용하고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활용하고 있는 바로 그 사상을 이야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개화기에 우리 선조들이 동도서기론을 주장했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동도서기론의 기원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는 무엇이라고 대답할 겁니까? 예? 동도서기론의 기원, 동도서기론의 이론적 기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중체서용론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동도서기론은 사실은 중체서용론을 약간 변형시킨 그 형태이다. 그러면은 중체서용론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성리학의 이기론에 등장하는 이선기후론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도서기론의 기원은 어디에 있는 것이죠? 중국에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동북공정이 맞다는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동도서기론이 우리 선조들이 주장했다는 것을 통해서 이것이 우리의 자긍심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느 틈엔가 우리가 중국 문화권의 한 부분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도서기론의 기원이 무엇인가 중체서용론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통사상 속에서, 다시 말해서 우리 조선조 성리학자들, 조선조 성리학은 아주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사상의 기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하지만은 중국에서는 전혀 전개되지 않았던 독특한 사상들을 가지고 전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도서기론의 기원이 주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희의 이선기후론, 그 주희의 이기론 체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조선조에 등장했던 그 정암조광조나 삼봉정도전이나 퇴계 이황에 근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동도서기론을 주장하게 됨으로써 우리가 사대주의를 표방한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민족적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서 높이는 과정 속에서 동도서기론이 출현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논의를 전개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다양한 정치학적 그리고 경제학적 사상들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대한민국에 있어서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는 외래 시스템입니까? 밖에서 들어온 시스템입니까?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시스템입니까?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만들어냈습니까? 아니면 외부에서 수입을 했습니까?
외국에서도 수입을 했고, 시장경제 시스템은 이것도 수입을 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아직까지도 우리 것이라고 이야기할 만한 것이 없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우리 그 선조들이 다른 나라 것 전혀 다른 나라 것을 수입만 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그 선조들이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다시 말해서 우리 한국의 그 사상사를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 그 선조들이 끊임없이 자유민주주의의 이념에 접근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스스로 형성해 갔던, 다시 말해서 명칭만 자유민주주의라는 명칭이 붙어있지 않았을 뿐이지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이념들을 끊임없이 추구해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경제 시스템을